오늘 인터뷰 정말 감사합니다. 마지막으로 두 분 다정한 사진 몇 장만 더 찍을까요?
정말 마지막 맞죠? 아, 이 사람 얼른 쉬게 해주고 싶어서 그래요.
난 괜찮아, 여보.
내가 안 괜찮아서 그래. 얼른 인터뷰 끝내고 내가 당신 마사지 해줄게.
어머, 전무님이 마사지도 직접 해주세요? 너무 좋으시겠어요.
자, 두 분 이쪽 봐주세요. 자, 찍겠습니다. 자, 다 한 번 더요. 하나, 둘, 셋.
마사지 해준다며. 어디 와서 좀 해보지?
아니 뭐 고생하신 게 있어야 그만한 대접을 해드리지. 인터뷰 내내 당신 표정 관리 얼마나 안 되는 줄 알아?
난 당신처럼 타고난 배우가 아니라서.
타고난 재능보다 중요한 건 노력이지.
노력하고 싶은 마음이 바닥이 나서.
그래서 이슈 끝낼까? 우리 결혼, 아니 계약 접을까?
내가 못할 것 같아?
어, 사랑만으로 못 산다는 거 이미 깨달았잖아, 15년 전에.
박현성 씨!
당신 오빠 대백강그룹 회장님 밀어내는 그날까지 우린 공동운명체야. 잘 좀 해봅시다. 응?
민주애민,
아, 볼 일이 좀 있어서 일찍 나갔습니다.
무슨 급한 일이길래 말도 없이.
그러게요. 그럼 혜빈이 오늘 출근 못하는 건가?
상황을 좀 봐야 할 것 같습니다. 회사 일엔 지장 없도록 하겠습니다.
언젠 혜빈이 없다고 일에 지장이 있었나?
도회장.
혜빈이 능력으로 앉은 자리가 아니잖아요, 어머니. 혜빈이 제 멋대로 굴지 못하게 자네가 단속 좀 해. 오너 일가라고 멋대로 자리 비우고 하는 거 보기 안 좋지 않나?
명심하겠습니다. 민주야? 민주야.
왜?
어른들하고 식사하는 자리잖아. 스마트폰은 나중에 하자. 응? 민주야. 아빤 우리 민주가 좀 더 영리하게 굴었으면 좋겠는데 무리일까? 할머니나 외삼촌하고 같이 있는 자리에서 말이야. 이 자리 지루해요. 여기 있는 거 싫어요. 그런 티 내면 누가 손해일까?
짜증나게 할머니랑 외삼촌 비율을 꼭 그렇게 맞춰야 돼?
할머니나 외삼촌을 위해서가 아니야. 널 위해서. 네 손에 더 많은 걸 주기 위해서. 아빠 말 무슨 뜻인지 잘 알아듣지?
I got it.